안녕하십니까. 한국교회법학회 학회장 서헌제 교수입니다. 저희 교회법학회는 2013년 4월에 창립이 돼서 성경법에 게시된 교회법을 연구를 하고 이 교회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국교회 여러 가지 분쟁을 예방하고 또 분쟁이 발생한 경우에 그 해결 기준을 제시하는 이것을 연구하고 또 여러 교회 또 분쟁 현장에서 저희가 봉사하는 이런 그 단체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창립 이래 약 20회에 걸쳐서 우리 한국교회에서 발생하는 여러 분쟁의 원인을 분석하고 또 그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학술 세미나를 개최하고 또 교회 분쟁과 법에 필요한 여러 서적들을 발간하는 이런 노력을 해왔습니다. 아시다시피 금년 2018년 1월부터 종교인과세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 9월에 종교인과세 시행이 이제 막바지에 이르러서 그동안 그 정부하고 종교계는 사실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서로 뭐 대립하고 이런 그 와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행이 코앞에 다가오면서 뭐 종교계는 종교계대로 또 정부는 정부대로 이 준비에 이렇게 힘을 쏟게 되고, 그래서 저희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교회 연합기관들이 많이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된 목소리를 내지 못했는데 작년 6월에 종교인 소득과세 공동 TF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법학에서는 이 TF의 전문위원으로 참여를 해서 이 종교인 과세가 몰고 올 여러 가지 이 문제들을 주로 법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자문하고 조언하고 또 정부 당국하고 교회 간의 이런 여러 가지 협의 또는 의견 진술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종교인 과세가 종교계가 우려하는 이러한 그 종교 뭐 사찰이라든가 또는 종교 자유를 침해하는 우려가 없도록 하는데 저희가 많이 그 힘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회의도 참석을 하고 또 정부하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종교인 과세에 관한 여러 이제 정보도 가지게 되고 또 이걸 가지고 또 준비하는 여러 교회나 교단에 저희가 강연에도 다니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교회도 많은 지금 오해도 있고 또 정부도 사실 그동안 그 교회나 이 종교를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종교인 과세가 연체육이 되기 위해서는 이것을 상세하게 좀 소개하고 또 알려주는 이러한 그 노력이 필요하다 해서 저희가 금년에 종교인과세, 종교인소득과세 공동 매뉴얼이라는 이 책자를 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자에는 크게 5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종교인 소득과세의 개괄적인 내용이 뭐냐, 종교인이 누구고, 그 다음에 종교인 소득이 뭐고, 어떤 소득이 과세가 되고, 또 납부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이러한 이제 개요적인 설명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러한 소득과세가 시행됨에 따라서 교회나 목회자들은 과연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느냐. 그래서 그 준비해야 될 부분들을 담은 두 번째 파트고요. 세 번째는 종교인 소득과세에 관련된 여러 의문사항들이 있습니다. 사실 내용을 암만 설명을 해도 목사님들, 저도 그렇고요. 다 이 세금 문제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그 구체적인 질의응답 형식으로 Q&A 형식으로 해서 한 200개 문항에 걸치는 그 Q&A를 담았습니다. 그럼 네 번째 파트는 이제 종교인 소득과세가 시행되기까지 여러 이런 그 과정이 있었고 거기에 관련되는 참고 자료를 담았고요. 마지막에 다섯 번째는 부록입니다. 이 부록도 그냥 부록이 아니고 이 종교인 소득과세의 중요한 이런 사항들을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표로 작성을 해가지고 우리 목회자들 또 종교인들이 쉽게 이렇게 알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5개의 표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부터 드리는 이 Q&A로 푸는 종교인 소득과세 이 강의는 이 책에 있는 세 번째 파트, 그 Q&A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에는 약 200개 정도의 질문과 응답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중심으로 제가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담겨 있는 질의응답은 저희가 여러 교회에 다니면서 또는 이런 그 설명회를 또는 세미나를 했는데 거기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의한 내용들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고 또 저희가 그 없는 것들이라 하더라도 중요하게 설명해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질의 형식으로 담았습니다. 아마 우리 목회자들 또 교회들도 이제 소득과세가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좀 답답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하는 대로 하면 되지, 이러한 어떻게 보면 안일한 이런 태도를 취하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종교인 소득과세가 종래하던 이런 자진납세하고 다른 것은 이건 법에 의한 과세입니다. 반드시 법에서 정한 대로 세금을 그 절차에 따라서 하지 않으면 이게 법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종교인 과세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든 간에 일단 법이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여기에 특히 종교인들은 보는 눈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이 내용을 알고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되겠다 하는 측면에서 이번 이 Q&A로 푸는 이 종교인 소득과세 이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궁금증을 풀어주고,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 종교인들이 특히 기독교 목회자들이 제대로 세금을 내서 세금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일이 없도록 하는 바람에서 이 강의를 마련을 했습니다. 혹시 이제 이 책이 이걸 어디서 구하느냐? 이건 지금 시중에 서점을 통해서 저희가 배포를 하지 않고요. 교단이나 교단 연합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단체적으로 드리고 있고, 혹시 개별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이제 사단법인 한국교회법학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교회법학회 이렇게 치시면 거기 뜨고, 그래서 저희 대표전화가 1600-9830입니다. 이 책이 필요하신 분은 교회법학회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로몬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